자, 유리식을 계산하라고 하는 건데 얘는 결론은 통분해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주고 그러면은 x, x-2분의 3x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2번은 얘는 합차 공식으로 x 플러스 3, x-3으로 인수분해되고 x-3 이렇게 나눠질 거고 얘는 공통인수 x로 뽑아내면은 이 x 플러스 1이 될 텐데 x 이렇게 나눠지고 그러면은 x 플러스 3 곱하기 2x 플러스 1 분의 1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된다. 자, 2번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는 4. 그래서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2, y는 4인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겠죠. 근데 좀 점만 몇 개 정확히 하면은 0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4니까 2분의 7이 되는 거고 2분의 7 찍고 3.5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도 집어넣어 볼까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결론은 3이 나오네. 그러면 마이너스 1,3 지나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거고 이렇게 쭉쭉쭉 가겠죠? 여기도 좀만 더 정확히 풀면은 우선 여기가 마이너스 1,3이니까 그럼 대칭점 때문에 얘가 대칭점이 지금 마이너스 2,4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두 칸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하면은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 3이니까 5가 된다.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다. 자, 열심히 그려봅시다. 계산하시오. 무엇을 써라? 합차 공식 써라. 2제곱 빼기 루트 x 플러스 2제곱 이니까 벗겨내는 거지. 제곱했으니까 루트를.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결론이 나오게 된다.
2번은 뭘 하자? 통분을 하자. 그러면은 유리화가 되는 거죠. 결론은 통분하게 되면 그러면은 x 마이너스 3이 되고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3. 지금 여기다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3을 위아래 곱한 거야. 아이고야. 그러면은 합차 공식으로 하면 x 마이너스 3이 되고 여기는 이제 뭐 곱하는 거야? 루트 x 플러스 루트 3을 위아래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기도 x 마이너스 3이 되고 통분이 됐으니까 하나로 써줬고 분모 통일 됐으니까 요 위에 남는 애들 써준 거고 얘네 얘네 없어지고 이렇게 되겠죠? 정리해 봅시다. 자, 무리함수에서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 시작점이 2, 마이너스 1이다. 2를 대입하면 0이 되고 이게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을 찍어라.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는지 보면은 오른쪽으로 가지. 왜? 이게 x가 여기 계수가 양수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얘 마이너스 있으니까 밑으로 간다. 그런 그래프가 뭐 이런 식이 될 건데 좀 신경 써야 되는 점이 있는지를 봅시다. X에다가 4를 대입하게 되면은 8 빼기 4가 되니까 이게 루트 4가 되지. 그럼 2가 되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2에서 빼기 2를 하면은 4, 마이너스 3은 명확히 지나고 싶다가 되는 거고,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쭉 간다고 할게요. 이 정도만 그리자. 넘어갈게요. 자, 5번 x분의 1을 평행이동해서 겹치고 싶다는 거는 그래프의 모양은 같아야 돼. 그 모양이 같으려면은 y는 x-p분의 qk에서 이 x분의 k 값이 같아야 돼. 이 k 값이 같으면 돼, 결론은. 그러니까 k가 1이 돼줘야 돼. 그래야지 이 꺾인 정도는 같은 거고 점근선이 바뀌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x분의 1 되니까 수지 맞고 x분의 2라서 안 되고 얘는 확인해 봐야 돼. x-2분의 3 되지. 열심히 연습했죠? 그 다음에 또 2 대입하게 되면은 6에서 5 빼니까 1. 오, 이거 맞네. 서진이 맞고 그 다음에 분모 분자 2로 나누면 2분의 5니까 안 돼. 그래서 수지랑 서진이다. 넘어갈게요. 자, 8번. 무리함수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 대답. 시작점. 대답했어? 유리함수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 점근선. 그 점근선의 교점은 뭐가 된다? 대칭점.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 안 들어있으면 집어넣고 시작해. 그게 개념이야. 시작점 1,1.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고 이 a 값은 유추해 보아하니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음수일 거다. 근데 이 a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지나는 점을 찾아봐라. 여기 0, 마이너스 1을 주었다. 그러면 x에다 0, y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자. 그러면 1 넘기면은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루트 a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1도 있구나. 마이너스 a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a는 뭐가 돼줘야 된다? 마이너스 4가 돼줘야지 플러스 4가 되면서 2로 루트를 뺀다. 그래서 마이너스 4. 그러면 얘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1꼴로 만들어주고, 왜냐면 이걸 물어봤으니까 이 꼴로 돌려야지. 다시 a가 마이너스 4, b가 4, c가 1이 된다. 넘어갈게요. 무리함수 fx는 fx 역함수를 gx라고 하고, 그러면 얘 역함수는 2차식이 될 거야. 근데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서 역함수 구하는 거 아니야. 역함수는 구하라고 직접 구하라고 하지 않는 이상 거의 구하는 경우는 없어. 성질을 이용하는 거거든. 무슨 소리냐면은 우선 요거는 2,1이지. 얘 지금 3,0이잖아. 근데 g라는 애는 뭐야? 역함수잖아. 그 원래 함수는 뭘 지났었다? 0,3을 지났었다. 자, 조건이 몇 개 나왔다? 두 개. 미지수 두 개이기 때문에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2,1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고, 0,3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고, x에다 0, 여기 fx 자리에다 3 집어넣은 거고, b가 그러면 9로 명확해졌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4가 됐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4랑 9가 답이 되겠죠? a, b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10번 별표 3개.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필출이야.
자, 우선은 얘 y는 x-k분의 더하기 2 1분의 2가 되고 x자리에다 k를 넣게 되면은 위에 분자 자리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면 점근선이 x는 k랑 y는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y는 x-1분의 마이너스 k, 1분의 마이너스 k, 1 대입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1. 그래서 점근선이 x는 1이랑 y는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 그걸로 둘러싸인 넓이가 28이고 양수 k라고 했었기 때문에 그러면 x는 1, y는 2, k가 1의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는 명확하지 않아. 그치? 근데 넓이가 28이라고 했으니까 1의 오른쪽으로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x는 1을 한 이 정도로 두고 x는 k는 이 정도. 그리고 안 된다면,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안 된다면 다시 조건을 바꿔서 풀어야지. 그러면은 여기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는 k-1 길이가 오른쪽에서 왼쪽 거 빼고 위에서 아래 거 빼고, 그러면 2 플러스 k, 2에서 마이너스 k 뺐잖아. 그러면 2 플러스 k랑 k-1을 곱했더니 그 결과가 27이다. 아, 28이다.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플러스 2k k 마이너스 2는 28, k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30은 0, 6, 5, kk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k 6k 둘이 더하면 k니까 나왔고, 그러면 k는 5가 된다. 마이너스 6도 되는데 양수로 원했기 때문에 5가 답이 된다. 이거 꼭 이해해야 돼. 자, 11번도 별표 3개 치고 일단 이해라고 쓰자. 반복해. 자, 먼저 뭐부터 해야 돼? 얘부터 해야 되지. 얘 k는 변수잖아. 그치? 그리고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나고 싶대. 그러면 얘를 명확히 그려놓고 그다음 얘를 본 다음에 조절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공간이 없어서 여기다 쓸게요. 네, 2 대입하면은 3 빼기 2가 되는 거고, x는 2, 이렇게 점근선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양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근데 우리가 관심 있는 범위는 5부터 8까지야. 그러면 뭘 그려? 뭘 그려? 대답. 축을 그리는 거예요. 축. X는 5라는 축, X는 8이라는 축. 그때의 교점부터 교점까지가 우리가 관심 있는 범위라고. 얘랑 그 다음에 이놈이 한 점에서 만나고 싶은 거잖아? 자, 얘 뭐 생각해야 돼? 시작점이 0,k인 거지. 그러면은 뭐 0,k가 명확하진 않더라도 우선에 뭐 여기라고 해보자. 0,k가 루트 5x 플러스 k가 뭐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봐. 그럼 안 만나는 거지. K가 뭐 이렇게 가면 만나는 거지. 우리가 원하는 건 최대값이잖아. 그러면은 우선 한 점에서 만났을 때는 뭐 이렇게 간다고 치고, 이때는 k가 최소값이겠지. 문제가 변형된다면 최소값으로 변형될 이 점을 지나게 된다면 최소값이 될 거고, 이 점을 지나게 되면 최대값이 된다. K가. 그러면은 이제 이 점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5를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다 5 대입했을 때 5, 여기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1, 5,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된다. 그러면은 대입하면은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5 더하기 k가 돼서 k가 마이너스 6이 된다.